혹시 요즘 나 좀 만만하게 보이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름대로 잘해주고 웃으며 넘겼는데 돌아오는 건 예의 없는 말투, 무시하는 태도일 때가 있죠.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 너무 쉬운 사람이 된 건 아닐까? 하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들은 유난히 조용한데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상하게 끌립니다. 말은 많지 않지만 한마디에 묘한 무게감이 느껴지는 사람. 항상 친절하지만 넘지 말아야 할 선은 분명히 그어두는 사람. 오늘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순하지만 무서운 사람, 쉽게 다가갈 수는 없지만 이상하게 신뢰가 가는 사람. 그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결코 우연이 아니더군요. 지금부터 그 다섯 가지 지혜를 하나씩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침묵의 힘. 예전에 이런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 회의 중에도 말을 아끼고 모임에서도 조용히 웃기만 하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이 입을 열면 모두가 귀를 기울였죠. 대화를 주도하지도 않고 자기 자랑도 없었는데요. 말수가 적은 그 사람이 한마디 하면 마치 누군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듣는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게 바로 예측할 수 없는 침묵의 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침묵은 소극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사람은 말이 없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만 말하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을 하지 않으면 상대는 괜히 긴장하게 돼요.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왜 말이 없지? 하고요. 그렇게 말 한마디 없이도 사람들을 조심스럽게 만드는 힘. 그게 바로 침묵의 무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기 때문에 쉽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눈앞의 상황에 당장 말을 던지기보다 한번 생각하고 한 발 물러서죠. 그래서 함부로 넘볼 수 없고 괜히 신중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 사람의 침묵이 때로는 말보다 더 강하게 전달되는 거예요. 게다가 말수가 적은 사람은 상대에게 해석의 여지를 남깁니다. 똑같은 말도 조용한 사람이 하면 훨씬 무게 있게 들리거든요. 반대로 말이 너무 많은 사람은 아무리 좋은 말도 가볍게 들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침묵하는 사람에게 신비로움과 긴장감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침묵 자체가 아니라 왜 말하지 않는지를 아는 태도입니다. 말을 아끼되 생각은 풍부한 사람, 말 대신 눈빛과 태도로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쉬운 사람이 아닌 조심스럽게 대해야 하는 어려운 사람이지요. 그렇다면 이런 침묵의 무게감을 키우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연습해야 할까요? 모든 사람과 가까워지지 않는 거리감. 예전에 이런 분을 본 적 있으세요? 누가 칭찬을 해도 아, 네, 감사합니다 하고 담담하게 넘기고, 누가 비판을 해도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고 크게 동요하지 않는 사람 말이에요. 그런 사람 앞에 서면 괜히 더 조심하게 됩니다. 쉽게 감정이 드러나지 않으니 그 속을 알 수 없고, 그러니 더 쉽게 대할 수가 없죠. 대부분 사람들은 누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민감합니다. 칭찬엔 들뜨고 비난엔 위축되죠. 하지만 쉬운 사람이 아닌 사람은 거기서 다릅니다. 칭찬에도 흔들리지 않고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아요. 그 중심엔 자기 확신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스스로에 대한 기준이 분명합니다. 남이 나를 좋아하면 기쁘지만 그렇다고 나의 가치를 거기서 찾진 않죠. 그래서 누가 나를 칭찬하든 무시하든 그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주변 사람들도 함부로 평가하거나 쉽게 대할 수 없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 앞에서는 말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괜히 장난도 쉽게 못 칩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기 때문에 상대도 나도 모르게 그 기준에 맞춰 행동하게 되는 거죠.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남에게 맞추지 않습니다. 그러니 누가 보든 말든 언제나 한결같은 태도를 보입니다. 이게 진짜 어려운 사람이 되는 출발점이에요. 모두에게 인정받기 위해 바쁘게 살아가는 대신 내가 나를 인정해주는 삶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말과 행동에서도 자신감이 묻어나고 사람들은 그 강인한 내면에 이끌리게 되지요. 그렇다면 이런 자기 확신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심리적 거리감을 조절하는 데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질문을 잘하는 사람의 묘한 위압감. 사람들과 잘 지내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과 가까워질 필요는 없다는 것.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은 사람이 되려다 보면 어느새 쉬운 사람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마음에도 없는 친절을 반복하고 속은 상했는데도 겉으로는 웃고 그렇게 계속 자신을 내어주다 보면 결국 남는 건 피로감과 자존감의 손상입니다. 반대로 어려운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사람들과 일정한 심리적 거리를 유지할 줄 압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다 열지 않고 불편한 사람과도 억지로 친해지려 하지 않죠. 누구에게나 친절하지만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태도. 이것이 은근한 무서움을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심리학에서도 모든 사람에게 다정한 사람보다 거리를 잘 두는 사람이 더 높은 신뢰를 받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을 지키는 사람은 타인도 존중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쉽게 허용하지 않는 사람 앞에선 말투가 달라지고 부탁도 신중해집니다. 이 사람은 기준이 있구나. 가볍게 넘길 수는 없겠구나. 이런 인식이 상대에게 생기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만만하지 않은 인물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과 벽을 쌓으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가 마음을 허락할 범위와 선을 내가 결정하느냐는 겁니다. 내가 주도해서 관계의 거리를 정하면 내 삶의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은 관계에서 피곤하지 않습니다. 모두와 가까워지지 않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사람에게 더 깊은 에너지를 쏟을 수 있거든요. 이 거리감은 그 사람을 신비롭고 독립적으로 보이게 하고 오히려 더 매력 있게 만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건강한 거리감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선택적으로 질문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기만의 룰을 지키는 고집스러움. 어떤 사람은 말이 많지 않은데도 그 사람이 던지는 질문 한마디에 분위기가 바뀝니다. 모두가 피상적으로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갑자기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던지죠. 그걸 왜 그렇게 결정하셨어요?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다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 앞에서는 누구든 긴장하게 됩니다. 겉으론 예의 바르지만 속을 꿰뚫고 있는 듯한 느낌. 이게 바로 질문하는 사람의 무서움입니다. 우리는 보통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대화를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은 질문을 던지는 사람입니다. 질문은 상대를 생각하게 만들고 때론 자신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특히 감정을 자극하거나 핵심을 찌르는 질문은 그 자체만으로도 분위기를 압도하죠. 예를 들어 누군가가 감정적으로 흥분해 있을 때 그 말씀이 진심이신가요? 라고 조용히 묻는 것만으로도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질문은 상대의 말줄기를 끊지 않으면서도 흐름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공격적이지 않고 차분할수록 오히려 더 묵직하게 다가오죠. 쉬운 사람은 쉽게 공감하고 맞장구치며 듣기 좋은 말만 골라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사람은 쉽게 동의하지 않고 의미를 묻고 진심을 확인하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그 사람 앞에서 더 신중해지고 쉽게 허튼 소리를 하지 않게 됩니다. 말이 많아도 가볍게 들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이 적어도 존재감이 뚜렷한 사람이 있지요. 그 중심에는 바로 질문하는 힘이 있습니다. 질문이란 결국 나는 너의 말을 가볍게 넘기지 않겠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사람 앞에서는 누구든 스스로를 정돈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정돈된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존중과 긴장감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은 왜 질문을 던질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안에 자기만의 원칙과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원칙을 어떻게 지켜내는지가 핵심이 됩니다. 칭찬에 쉽게 반응하지 않는 사람의 무서움. 사람은 누구나 나름의 기준과 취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지요. 대부분은 분위기에 휩쓸리고 남들의 시선에 맞추며 자신이 세운 원칙도 쉽게 양보하곤 합니다. 그런데 쉬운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이게 꼭 필요합니다. 자기만의 룰을 지키는 고집스러움. 겉으로는 부드러워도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내는 태도 말입니다. 예전에 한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아침마다 산책을 하시고 식사와 휴식, 독서와 대화까지 모두 일정한 패턴대로 움직이셨어요. 그분은 늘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복잡하니까 내 하루는 단순해야지. 이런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리듬과 규칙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어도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지요. 누가 뭐라 해도 자기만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안에 있는 단단한 고집이 바로 무서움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고집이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남들이 편하자고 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존중하기 위해 스스로 정한 원칙을 지켜가는 태도. 그게 바로 진짜 어려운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원칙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거절할 땐 분명하게 말하자. 하루에 한 시간은 나만을 위해 쓰자. 누구에게도 나를 설명하며 변명하지 말자. 이런 작은 룰 하나하나가 쌓이면 주변 사람들은 점점 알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기준이 있구나. 함부로 해선 안 되겠구나. 결국 이 고집은 스스로의 삶을 보호하는 힘이 되고 그 힘은 타인에게 자연스럽게 무게감과 경외감으로 전해집니다. 다음은 이 모든 태도의 뿌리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왜 우리가 쉬운 사람이 아닌 단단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나는 왜 늘 조심스레 말하고 행동하는데 사람들은 나를 쉽게 대할까? 왜 나는 무례한 사람 앞에서도 웃으며 참아야만 할까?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부드럽지만 단단한 사람, 순하지만 무서운 사람이 되자. 그건 누군가를 제압하기 위한 태도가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말을 아끼는 대신 무게 있게 질문하고 누구에게나 친절하지만 경계는 분명히 하고 칭찬에 들뜨지도 않고 비난에 휘청이지도 않으며 내 삶의 리듬을, 내가 정한 원칙을 스스로 지켜가는 사람. 이런 사람은 결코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 사느라 지치기보다 내 안의 기준을 따라 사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모두에게 착한 사람이 되려다 정작 나 자신에게는 무책임한 사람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진짜 무서운 사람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다만 자기 삶의 중심을 단단히 잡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결국 주변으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동시에 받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쉬운 사람에서 벗어나 조용하지만 단단한 어려운 사람으로 거듭나시길 응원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빛계단이었습니다.